어, 지난 화요일에 제가 갑작스럽게 좀 음, 장례 예배 인도를 좀 이렇게 부탁을 받게 됐습니다. 어, 팔십사 세 우리 일기로 이제 세상과 이별하신 우리 이제 남자 집사님이셨는데요. 음, 그 저는 이제 전혀 이제 사실은 모르는 분이었지만 어, 그분의 장례 이렇게 예배를 좀 인도해 줬으면 하는 그런 부탁을 받았고, 그런데 이제 장례식장을 이렇게 가서 어, 이제 장례를 인도하는 중에 보니까 가족들 아무도 이제 예수를 믿지 않으셨어요. 이제 그 자녀분들이 아무도 예수를 믿지 않으셨는데, 그래도 아버님이 예, 살아생전에 또 교회 다니셨고 또 집사의 직분을 받으셨다고, 그래서 이렇게 좀 부탁을 했노라고. 그런데 제가 그 장례 예배 인도를 이렇게 가면서 하나님 앞에는 좀 이런 기도를 제 나름대로 하면서 갔습니다. 하나님, 제가 왜 오늘 이 장례 예배를 인도하러 가, 가게 될까요? 왜냐하면 뜻밖의 갑자기 아침에 연락을 받고 바로 간 거거든요. 저는 전혀 알지 못하는 그런 분이었고, 그래도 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좀 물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런데 왜 가게 돼, 가야 하는지를 그 장례식에 가서 제가 이렇게 좀 그래도 하나님으로부터 주시는 응답을 좀 받게 됐습니다. 그 장례를 인도하면서, 장례식을 인도하면서 제가 중요한 것을 이렇게 좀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뭐였냐면, 아, 이 세상을 삶에 가장 중요한 게 뭘까? 오늘 우리의 삶, 삶 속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 아, 그 죽음 앞에서 그 장례식을 인도하면서 어, 인생에게 가장 중요한 것. 여러분은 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날 제가 깨달은 에, 그 답은 돈도 아니었고요. 왜냐하면 돈으로 에, 살 수 없는 게 너무 많죠. 또 명예나 권세는 더더군다나 아니었고, 또 지식도 아니었고, 이 세상의 삶 속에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아, 뭐 사랑이라고도 이렇게 예전엔 생각했었습니다. 아, 그런데 에, 살아있는 삶에 가장 중요한 건 에, 그 죽음 앞에서 제가 다시금 깨닫게 된 것은 시간이더라고요. 시간. 예. 억만금을 줘도 예, 그 시간을 살 수 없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요. 어떤 뭐 지혜 또 명예, 권세로도 그 시간을 살 수 없다는 것. 그런데 그 시간을, 예, 시간 속에 그 시간이라는 가장 생애 귀한 선물을 거기 살아서 그 장례를 치르는 모든 사람들에겐 주어졌더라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을 제가 깨달았어요. 다 그 시간을, 돌아가신 분만 빼고 살아있는 사람은 다 그 삶의 중요한 시간의 선물을 받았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인생이, 이 영원한 삶이 두 길로 나누어지는구나라는 사실을 예, 다시 한번 그 장례를 치르면서 깨닫게 됐습니다. 그 장례식에 가장 복된 이는 예, 그날 예, 고인이 되셨던 예, 그 집사님이셨더라고요. 예, 보통 사는 것만이 복이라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그리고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인생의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죽고 사는 것 그렇게 큰 문제 아니고요. 어, 죽는 것이나 사는 것이나 어떻게 살고 어떻게 죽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에, 그 죽음은 복된 것이었는데 그래도 이 땅에 주어진 그 시간 속에 주님이 만나 주셨고 또 예수를 믿고 또 에, 집사로서 교회를 섬기시다가 아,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으신 에, 그 집사님은 에, 복된 삶이었고 복된 죽음이었는데 그분이 사랑했던 또 그분을 사랑했던 그 자손들은 아무도 예수님을 믿지 않았고 어, 그래도 그 가족들에게 그 시간이라는 선물이 예, 있었기에 아, 하나님이 예, 그걸 전하라고 음, 저를 그 시간 그 자리에 세워주셨구나. 음, 그것을 다시금 좀 깨닫고 좀 담대하게 이렇게 전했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제가 장례를 인도했던 음, 그런 가족들은 거의 가족분들이 다 예수님을 믿으셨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에, 음, 그날과 같은 그런, 음, 에, 메시지를 전할 필요는 없었는데요. 어, 그런데 제가 장례 인도하는 중에 처음으로 에, 그 유가족들을 향해서 어, 예수 믿는 것이 가장 큰 복이고 사는 것도 죽는 것도 에, 그 예수를 믿음 속에서 어, 가장 중요한 삶이고 또 복된 죽음이라는 것을 좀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오늘 우리 살아있기에 아직 오늘 우리는 삶의 귀한 또 그 선물을 살아있는 오늘 우리는 다 받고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삶 속에서 오늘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영생은 전혀 달라진다는 것. 영원한 음, 기쁨의 삶이 있고요. 영원한 고통의 삶이 있다라는 것. 죽으면 끝이 아니라 영원한 삶이 모두에게나 주어지는데 오늘 우리가 어떤 영생의 길을 갈 것인지는 오늘 여기서의 이 주어진 시간 내 삶 속에 결정된다라는 사실. 그날 제가 다시 좀 한번 제 마음속에 또 되새기게 됐고 또 그렇게 전할 수 있음에 참 감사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장례를 치르고 와서 제가 이렇게 한 주간 음, 보내면서 어, 한참 막 유행했던 그 이야기가 오늘 이제 목사님하고도 대화 나누면서 그런 이야기를 좀 했는데요. 예, 뭐 금수저, 흙수저, 뭐 이런 흙수저라는 단어가 갑자기 이렇게 떠오르더라고요. 흙수저라는 말. 아, 이게 참 저주스러운 말인데 이게 참 유행처럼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나는 흙수저야 라는 이런 말들을 유행처럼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구나라는, 세상의 유행이라는 것이 참 어, 무서운 것이고 또 그 유행 속에 오늘 우리의 삶에 무서운 또 음, 그런 저주라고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은데요. 음, 저주가 담겨져 있는 그런 말들. 아, 흙수저라는 말이 예, 내 부모에게 아무것도 물려받은 것이 없는 내 삶이 초라하다라는 어떤 의미에서 그런 표현이겠죠. 부모에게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는. 어, 그런데 오늘 우리는 다 살아있는 그 자체로 건강하던 병들었던, 많이 배웠던 못 배웠던, 뭐 명예 권세가 높던 그렇지 않던, 부유하던 가난하던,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 가장 귀한 이 시간이라는 또 생명이라는 이 복된 선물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삶을 흙수저라 이렇게 말한 안 된, 안 된구나라는 것을 제가 좀 다시 깨닫게 됐습니다. 유행이라고 그래서 뭐 다 따라해서 다 따라할 것은 아니죠. 어떻게 보면 세상에 따라하지 말아야 할, 또 따르지 말아야 될 그런 유행이 더 많은 것은 더더군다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따르지 않아야 할 유행, 그것을 따르지 않는 것이 예, 오히려 복된 삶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찬송을 제가 좀 나누고 싶어 이제 좀 예, 오늘 선곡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이, 늘 부르던 이 찬송가 가사가 이렇게 시작을 하더라고요. 일 절에요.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어, 이 절에는요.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물론 손과 발이라는 것은 오늘 우리의 삶을 말하는 것일 거고요. 내 삶의 모든 것, 내 손으로 내 발로 하는 모든 것들을 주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라는. 삼 절에는요. 나의 음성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소서. 오늘 우리의 찬양, 오늘 우리의 고백, 오늘 우리의 기도, 뭐 그런 것을 의미하겠죠. 사 절에 와서 나의 보화 드리니, 오늘 우리에게 주신 재물들, 예, 하나님이 주셨기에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 예, 그리고 오 절에 나의 시간을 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일 절과 오 절, 예, 가장 귀한 것, 나의 생명부터 드리는 구 시작하는 것이, 아, 이게 믿음이구나. 하나님은 뭐 돈을 좋아하시지 않으시죠. 하나님은 뭐 오늘 우리 세상에, 우리가 뭐 세상의 명예나 권세나 세상의 지위를 통해서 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 뭐 그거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하나님은 그거 받으시기 원하시기보다 그냥 내 모든 것 다 드리고 시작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이 시인이 또 오늘 이 찬송가 가사를 작시한 분이, 아, 그것을, 그 감동이 있었구나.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은 없죠. 또 오늘 우리의 시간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다 드리고 시작하는 것, 처음부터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앞에 드리고, 드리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다 드리고 신하 시작하는 그 예, 믿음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아닐까. 오늘 이 찬송을 제가 다시 부르면서 그런 감동이 이렇게 예, 더 새롭게 예, 또 생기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은 이 찬송을 좀 여러분들과 좀 함께 예, 나누고 싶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예, 오늘 어, 그리스도인으로 또 뭐 저는 개인적으로 목사이기도 하지만 어, 하나님 앞에 뭔가를 많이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뭔가를 마-, 예, 점점점 많이 드리고 싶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 드리고 그렇게 예, 시작하는 것, 그것이 정말 하나님이 아, 참 기뻐하시는 그런 기쁘게 받으시는 그런 믿음이 아닐까. 오늘 그런 믿음이 예, 제게도 또 이 영상을 보시는 예, 가족들에게도 있기를 좀 소원해 보면서 오늘 이 찬송을 좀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주여 받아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주셔서 평생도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